뒤늦게 높은 가격에 투자했던 분들은 손실이 발생을 할 수가 있게 돼요. 아파텔의 가격 적정성과 이유, 그 가격이 형성되는 이유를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아파트 가격이 6억 3천만 원이고 같은 청라지구 내에 있는 오피스텔 전용 면적 59.9제곱미터가 4억 2천, 3억 6천 하고 있는 거예요. 어떤 것이냐면은 아파트 가격이 올라가게 되면은 이 2룸, 3룸 같은 경우는 업무지구가 없어도 가격이 상승하는 특징을 갖고 있어요. 안녕하세요. 대단한 부동산 꼰대들의 권기헌입니다. 최근 아파트 가격이 급등을 했죠. 그래서 아파트를 투자하기가 매우 어려워졌습니다. 규제도 그렇고 가격도 그렇고 대출도 쪼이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그래서 아파트를 아닌 다른 상품 쪽으로 풍선 효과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지역적으로도 서울을 벗어나서 수도권 또는 지방도시까지 확대되고 있고, 물건의 종류에서 아파트에서 벗어나서 다세대 주택이라든지 또는 오피스텔, 특히나 2룸이나 3룸 정도로 일컬어지는 아파텔이라는 상품 쪽으로 수요가 굉장히 집중이 되고 있고 인기가 높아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리고 앞으로 최근에 이제 분양을 앞두고 있는 오피스텔, 수도권의 오피스텔들의 분양가가 속속 공개가 되게 되면서 뉴스 헤드라인을 장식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높은 가격에 오피스텔이 분양가가 책정이 됐다, 뭐 이런 얘기들이 나오고 있는데, 그래서 이 가격의 적정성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풍선 효과라는 것은 규제에 의해서 어느 지역이 눌리고 상대적으로 규제가 적고 진입장벽이 낮고 또 이런 것들 쪽으로 수요가 집중이 되는 거거든요. 자, 수요가 집중이 되니까 가격이 올라갑니다. 그래서 가격이 올라간 이 시점에서 보통 분양가가 책정이 돼서 이 시점에 투자를 하게 되거든요. 자, 투자를 하는데 이 가격이 적정하냐 안 하냐 굉장히 중요합니다. 적정하다라고 판단되면은 향후에 이 풍선 효과가 규제가 완화되거나 폐지가 됐을 때도 가격이 빠지지 않는데, 지금 현재 가격이 적정한 가격이 아니라 상대적으로 거품이다, 너무 과도하게 인기에 의해서 가격이 형성됐다라고 하면은 시장이 적정 가격 쪽으로 가격이 조정이 되게 되거든요. 그러면은 뒤늦게 높은 가격에 투자했던 분들은 손실이 발생을 할 수가 있게 돼요. 그래서 내가 투자하는 이 아파텔이라는 것이 향후에도 손실이 발생하지 않고 추가적으로 가격 상승이 있을 수 있느냐 없느냐를 판단하기 위해서는 이 가격 적정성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또 이 가격 차이가 일반 아파트와 또는 주상복합 아파트와 오피스텔이 왜 가격 차이가 나는지 이유를 정확하게 알아야 그 이제 투자하려고 하는 부동산의 가격 적정성을 판단할 수 있기 때문에 오늘은 가격 적정성, 아파텔의 가격 적정성과 이유, 그 가격이 형성되는 이유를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기사 내용부터 먼저 보게 되면은 아파트보다 싸다, 고삐 풀린 오피스텔 분양가 15억 넘었다라고 합니다. 28일자 뉴스인데요. 상대적으로 규제가 약한 오피스텔 쪽으로 수요가 엄청나게 몰리고 있다.
수도권 오피스텔 거래량이 급증하고 있다라는 기사 제목입니다. 자, 오른쪽에 그래프를 보게 되면은 주황색이 서울이고요. 그 다음에 하늘색이 경기도에 해당되는데, 최근에 어떤 흐름들을 보게 되면은 서울도 거래량이 엄청나게 가파르게 증가되고 있는 그래프 모습을 볼 수 있어요. 거래량 자체가. 근데 서울보다 더 가파르게 나타나고 있는 곳이 이 수도권 지역입니다. 하늘색으로 이어진 곳. 그래서 거래량이 2019년부터 원래 2021년까지 3년간 거래량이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증가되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이유는 결과적으로 앞서 제가 말씀드렸던 풍선효과 때문인데요. 아파트 가격이 너무 높고 진입장벽이 높아지다 보니까 대출을 쪼이다 보니까 대출에서 좀 자유롭고 또 가격적인 부분도 낮으면서 주거 환경이나 입지 여건이 굉장히 좋은 아파텔 쪽으로 수요가 굉장히 많이 몰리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최근에 이제 분양을 앞두고 있는 오피스텔들, 특히나 아파텔에 해당되는 것들이 분양가가 속속 공개가 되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은 자, 28일 날 한국부동산원 청약홈 통해서 나와 있는 내용인데요. 11월 2일 날 이제 청약이 시작되는 힐스테이트 과천 청사역, 과천이라는 지역은 이제 많은 사람들이 선호하고 있는 지역이고, 아파트 가격도 지금 현재 84제곱미터, 전용 면적 84제곱미터를 기준으로 해서 20억 정도에서 21억 정도를 하고 있는 지역입니다. 그래서 오피스텔도 아파텔도 지금 현재 보면 전용 면적 84제곱미터들이 공급이 되고 있는 거죠. 아파트를 대체하겠다라는 생각에서. 근데 분양가를 보게 되면 깜짝 놀랐어요. 왜냐하면은 분양가가 15억 5,500만 원, 17억 6천만 원, 22억 하는 분양가 자체가 이 정도 15억에서 22억 하고 있는 그 분양가를 볼 수가 있는 거예요. 근데 기본적으로 아파트와 아파트와 오피스텔은 당연히 가격 차이가 납니다. 이유가 있는데 그 이유는 뒤에 설명을 드릴 거고요. 보통 아파트를 가격이 100이라고 보면은 오피스텔은 70에서 80% 정도까지밖에 상승하지 못합니다. 그렇다면은 지금 과천에 있는 아파트가 20억 하는데 지금 현재 한 17억 정도라는 거는 지금 이 분양가 자체가 완성이 됐을 때, 예를 들면 과천의 아파트 가격이 더 오르지 않는다면 그냥 이 분양가에서 더 이상 수익을 기대해 볼 수가 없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분양가가 지금 이제 기사가 되는 이유가 15억이 넘었다고 시장에서 깜짝 놀라는 거죠. 기자분도 놀래고. 그래서 이 가격이 적정한지 안 한지를 제가 다음 페이지에서 검증을 해드릴 거거든요. 그리고 아파트가 100일 때 오피스텔 가격이 7, 80% 정도의 가격을 목표치로 둬야 된다라는 이유도 제가 설명을 드릴 예정입니다. 자, 그리고 수도권 서울에 가까운 지역 말고 조금 먼 지역들, 예를 들면 인천 서구 경서동, 여기는 이제 청라지구 아시죠? 청라지구 근처에 있는 오피스텔이 이제 분양을 예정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연희공원 푸르지오 라클라레르 오피스텔이라는 게 분양을 앞두고 있는데, 전용 면적 82제곱미터가 9억 정도의 분양을 한다고 합니다. 근데 청라에 있는 30평대 아파트 84제곱미터 정도 되는 게 9억 정도 합니다. 그럼 같은 가격이라 그러잖아요. 그럼 청라의 아파트가 9억 하게 되면은 오피스텔은 같은 전용 면적을 갖고 있다 하더라도 972 64 6억 4천에서 982 72 한 7억 2천 정도의 가격이 적정한 거예요. 근데 분양가가 9억, 그러니까 일반 아파트 가격과 같은 가격이 지금 분양가가 나오고 있는 현실인 것이죠. 그래서 아파트와 오피스텔의 가격이 한 7, 80% 정도 차이가 난다라는 거를 제가 실제 사례를 통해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아파트와 오피스텔은 청라지구 내에 있는 아파트와 오피스텔입니다. 그리고 이 아파트의 전용 면적 잘 안 보이실 것 같아서 제가 좀 확대를 해보면은요. 자, 전용 면적을 기준으로 보게 되면은 전용 면적이 59제곱미터, 그러니까 25평형 아파트라고 보시면 되죠. 그다음 오피스텔도 보면 전용이 59.99, 59.86 거의 같은 전용 면적을 갖고 있는데, 보면은 가격이 일단 6억 3천만 원이 이제 아파트 가격이 6억 3천만 원이고, 같은 청라지구 내에 있는 오피스텔 전용 면적 59.9제곱미터가 4억 2천, 3억 6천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6, 7, 2, 42, 그러니까 70% 정도의 가격이 형성되어 있는 게 현재 입주해 있는 신도시로 조성되어 있고 주거 환경이 완벽하게 갖추고 있는 지역의 가격 차이가 오피스텔, 특히 아파텔이라 불려지는 것과 아파트와 가격 차이가 이렇게 70% 정도, 약 30% 정도 차이가 나고 있고요. 여기 3억대도 나와 있는 것도 보면은 향이나 층이 그렇게 낮지 않아요. 그러면은 이렇게 보게 되면은 거의 절반 가격에 아파텔이 가격이 형성돼 있단 말이에요. 근데 앞서 제가 청라지구에 있는 청라지구 근처에 아파텔이 공급되는 84제곱미터 정도 되는 게 청라에 있는 9억과 아파트 가격이 9억인데 오피스텔 분양가가 9억 이렇게 형성되어 있는 이 가격이 지금 현재 적정한 것이냐 라고 봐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정상적으로 이런 규제 상황이 좀 완화되고 몇 년 안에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빠르면 1, 2년 안에, 늦으면 2, 3년 안에 이런 규제들이 좀 완화될 걸로 예상되고 시장도 좀 안정될 걸로 예상이 되는데, 그렇게 됐을 때 이 가격이 계속 버틸 수 있을까? 또 추가적으로 오를 수 있는 여력이 남아 있을까? 투자를 하려고 하면은 수익을 얻기 위해서 하는 거잖아요. 그런데 지금 현재 이 가격이라면은 좀 위험하다라는 생각이 좀 들고요. 자, 이거는 20평대 아파트와 오피스텔을 비교해 드렸는데 30평대 아파트와 오피스텔을 한번 비교해 보면은 여기는 어디냐면은 하남 미사 강변 신도시, 미사강변 신도시에 30평대, 전용 면적 30평대니까 전용 면적이 84제곱미터에 해당이 되겠죠. 그래서 보시다시피 84.94제곱미터, 또 84.22제곱미터니까 거의 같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가격대를 보면은 현재 가격이 12억 3천, 근데 9억 5천, 요거는 이제 80% 정도 되는 가격이 아파트와 아파텔의 가격이 이렇게 차이가 나게 형성이 되어 있는 실제 사례를 볼 수 있는 거예요. 여기서 보면은 전용률이라는 게 아파트는 70%에서 약 80%까지 형성이 되어 있거든요. 근데 비해서 오피스텔 같은 경우는 전용률이 채 50%가 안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전용률을 반드시 확인을 하셔야 돼요. 왜냐하면은 이 가격 차이가 나게 되는 이유가 아파트는 30평대 분양을 해서 20평대 전용 면적을 갖게 되는데, 아파텔은 보시다시피 분양 면적이 172제곱미터나 된다라는 거예요. 172제곱미터는 거의 50평대잖아요. 그러니까 누구는 50평대에 관리비를 내게 되고요. 관리비를 내는데 사용하는 면적은 20평대, 25평을 사용하게 되는 거고, 아파트는 30평대에 관리비를 내는데 사용하는 면적이 이제 25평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같은 전용 면적을 사용하는데 관리비는 50평대를 내고 누구는 30평대를 내게 되니까 시간이 지나면서 거기에 실제로 거주해서 살고 계시는 분들이 이런 평대에 대해서 관리비에 대한 부담이 아파트에 비해서 월등히 높은 거예요. 근데 이런 차이 때문에 가격 차이가 생긴다는 걸 꼭 기억하셔서 내가 투자하려고 하는 오피스텔의 전용률 자체가 몇 퍼센트 정도 되는지를 꼭 확인하셔야 돼요. 근데 모든 오피스텔이 전용률이 50%대에 있는 건 아니에요. 서울 내에서 1.5룸이나 또는 2룸 정도로 공급되는, 서울 같은 경우는 좀 더 이제 그 전용률이 높게 만들어집니다. 지역별로 좀 차이가 있고 또는 입지적으로 좀 차이가 있어서 그런데요. 또 대기업 브랜드가 짓는 오피스텔은 전용률이 낮고요. 중소기업의 기업들, 건설회사가 짓는 오피스텔은 전용률이 높아요. 그래서 최근에 짓는 아파텔이라 불려지는 1.5룸 또는 2룸 정도 되는 오피스텔 같은 경우가 전용률이 70%에 육박하고 있는 오피스텔도 있습니다. 이런 오피스텔들은 아파트 가격과 비슷하다고 해서 이상할 게 없는 거예요. 근데 이 전용률이 이렇게 낮은 오피스텔이 가격이 같다라는 거는 말이 안 된다. 그래서 이 전용률을 반드시 봐서 전용률이 70%에 육박하거나 아파트의 전용률과 비슷한 오피스텔이 비슷한 가격에 공급된다 라고 한다면은 전용률이 비슷하기 때문에 관리비도 같은 평형대 30평대가 20평대를 그러니까 30평대는 30평대, 이 오피스텔도 30평대에 전용면적 25평 이렇게 해서 관리가 비슷하게 나오는 거예요. 근데 이런 오피스텔 같은 경우는 50평대에 대한 무려 막대한 관리비를 내야 되기 때문에 시간이 갈수록 적정가격 일반 아파트와 이 아파트 전용률이 낮은 오피스텔 가격 차이가 나게 되고, 너무 높이 같은 가격에 분양이 됐다면은 아파트가 올라가지 않는 한 이 오피스텔 가격은 조정을 받을 수밖에 없다. 이걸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마지막으로 이 오피스텔이란, 특히 아파텔이라는 물건에 대한 특징을 좀 설명을 드릴 예정인데, 이제 서울을 기준으로 설명을 좀 드릴게요. 자, 서울에 있는 모든 종류의 오피스텔, 원룸, 2, 1.5룸, 2룸, 3룸을 다 합쳐서 비율을 좀 비교해 보면은 원룸에 대한 비율이 가장 높습니다. 전체 오피스텔의 95%를 차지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100채 중에 95채가 원룸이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 원룸을 투자해서는 수익을 내기가 상당히 어렵다. 그 대신 수익률은 상당히 높은 편이에요. 이 임대 수익률. 그래서 임대를 목적으로 투자하시는 분들은 작은 쪽에 해당되는 걸 투자할수록 수익률이 높다. 반대로 차익, 가격 상승을 목적으로 투자하시는 분들은 희소한 쪽으로, 희소성이 높은 쪽으로 투자를 해야만 차익을 얻을 수가 있다라고 이해하셔야 됩니다. 또 한 가지는 오피스텔이라는 물건 전체는 이 업무지구, 일자리, 기업 일자리의 영향을 모두 다 받습니다. 그런데 특별하게 우리가 아파텔이라 불려지는 그 오피스텔은 이 다른 거에 대한 영향도 한꺼번에 받아요. 어떤 것이냐면은 아파트 가격이 올라가게 되면은 이 2룸, 3룸 같은 경우는 업무지구가 없어도 가격이 상승하는 특징을 갖고 있어요. 예를 들면은 동탄이라는 지역에 동탄역이라는 게 있잖아요. 그래서 SRT도 지나가고 향후에 GTX도 개통이 될 곳이에요. 그래서 이 동탄역을 중심으로 해서 상업지역이 이렇게 형성돼 있고, 여기에 원룸을 투자하셨던 분은 3년 전에 원룸을 투자하셨던 분이 1억 3,500만 원에 원룸을 투자했는데 지금 현재 가격이 1억 2천 하고 있습니다. 반대로 투룸을 투자하셨던 분들은 2억 한 4천 5천만 원에 투자했는데 이거 5억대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2배 이상 가격 상승이 이루어졌단 말이에요. 자, 동탄이라는 신도시는 기업 일자리가 있는 곳이 아닙니다. 자족 기능을 갖고 있지 않고요. 말 그대로 베드타운 또는 주거타운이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일자리에 해당되는 부분은 영향을 받을 수가 없어서 이 원룸 같은 경우가 1인 가격대, 오히려 분양가보다 하락하는 현상을 보이고 있는데 비해서 투룸은 아파트의 영향도 받고 하기 때문에 지금 동탄의 아파트 가격이 굉장히 많이 높아졌잖아요. 분양가 대비해서. 그래서 이 아파텔이라 불려지는 투룸은 2배가량 가격이 상승을 하게 됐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피스텔이라는 것이 그냥 업무지구에만 영향을 받는 것이 아니라 이 투룸 같은 경우는 업무지구의 영향도 받고 아파트의 영향도 받기 때문에 투자 면에서는 이 투룸이 또 1.5룸 투룸이 가장 좋다. 왜냐하면은 3룸은 거의 없어요. 그래서 이제 1.5룸과 투룸을 투자하는 게 가장 좋다라고 설명을 드릴 수가 있게 됩니다. 서울에 투자성이 높은 지역을 하나를 꼽으라면은 기업 일자리가 새로 생기는 곳, 지금 현재 한참 진행되고 있는 건 마곡지구지만 향후 미래의 일자리, 업무타운이 가장 크게 생기는 곳은 용산이라고 할 수 있죠. 또 한 가지는 용산의 아파트 가격은 지금 현재보다도 상당히 높아질 걸로 예상이 됩니다. 따라서 이 용산이라는 지역에 지금은 많은 사람들이 재개발에 관심을 갖고 다세대 주택, 빌라를 많이 투자하고 있는 반면에 오피스텔에 대한 관심이 낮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가격이 굉장히 낮습니다. 예를 들면은 강남이라든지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뭐 광화문이라든지 또는 여의도에 있는 1.5룸 오피스텔이 가격이 7억대에서 10억대하고 비싼 거는 뭐 14억대까지 하고 있는 게 현실입니다. 너무 비싸다 안 비싸다라는 평가는 별도로 하고 현재 실제로 거래되는 가격들이 이 가격에 형성이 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용산의 1.5룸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한 4억대 정도면은 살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은 용산이 국제 업무지가 조성이 되면은 이 가격대는 쉽게 올라갈 수 있다. 또 한 가지는 1.5룸이 이 4억대 하고 있는 데 비해서 용산의 투룸 같은 경우는 6억 정도면은 투자를 할 수가 있는 상황이에요. 그러면은 1.5룸이 7억, 10억, 14억 하고 있는데 용산의 투룸이 아파텔이라 불려진 투룸은 국제 업무지구의 영향도 받고 그 다음에 용산의 아파트 가격이 상승을 하게 되면은 동반해서 가격이 상승할 수 있는 상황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용산의 아파트가 뭐 18억에서 한 20억 정도 하거든요. 근데 이게 향후에는 30억대까지는 충분히 갈 수 있다라고 지금 현재 시장에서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30억대 아파트가 있는 지역에 투룸으로 구성되어 있는 아파텔이라 불려지는 전용률이 70%가 넘는 그런 아파텔이 6억이 계속 머물러 있을 것이냐? 저는 한 10억 정도는 최소 정도로 상승할 수 있다라고 판단되기 때문에 이게 빌라의 관심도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낮은 틈새 시장을 할 수 있죠. 그런 오피스텔들이 용산을 한번 노려보는 것도 지금 현재는 반드시 생각을 해보셔야 될 타이밍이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오늘은 풍선효과에 의해서 오피스텔 쪽으로 많은 수요가 집중이 되고 또 향후에 분양가가 이제 분양을 예정하고 있는 오피스텔이 적정한 가격이냐에 대해서 가격 적정성에 대해서 알아봤고, 가격 적정성에서 일반 아파트와 차이가 나게 되는 이유는 전용률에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만 전용률의 이유도 있다. 그래서 분양 면적과 실제 사용하는 실사용 면적의 차이가 굉장히 크다 보니까 관리비에 대한 부담으로 인해서 가격 차이가 나게 된다. 그래서 이 지금 현재 분양하고 있는 오피스텔, 아파텔이라 불려지는 것의 가격 적정성과 가격이 차이가 나게 되는 이유, 그리고 현재 주변 시세와 아파텔의 가격 차이가 실제로도 얼마가 나는지 사례를 통해서 지금 앞으로 관심 있어 하는 오피스텔을 이 가격 분양가를 판단할 때 적정한지 안 한지를 우리 시청자분들한테 도움을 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찍었습니다. 오늘 영상이 우리 시청자분들한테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